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시그마 K가 1부터 20까지 AK 그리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의 2K 합이 0이 성립한다. 그리고 A3과 A4가 더한 게 3일 때 A1의 값을 구하시오. 등비수열의 합에 관한 건데요. 합은 공비가 우리가 1일 때와 1이 아닐 때 공식이 다르죠. 나눠보면은 공비가 1인 경우는요. 공비가 1인 경우는 모든 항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첫 번째 항 A라고 하면 이거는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다 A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A2, A4 다 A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20A, 예를 들어 20A, 요거는 10개니까 10A 더한 게 0이면 A 값이 0이 돼야 되죠. 근데 A 값이 0이면 이것도 0, 이것도 0. 그래서 더한 게 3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비가 1인 경우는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안 되고요. 공비가 1이 아닌 경우 보겠습니다. 1이 아니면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쓸 수 있겠죠. 이거 보면 공식 쓰겠습니다. 공비가 R이라고 하면 R-1분의 첫째 항 A고요. 공비의 항의 개수가 20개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A2, A4 이렇게 가는 거죠. 첫째 항이 여기 AR 이렇게 되고요. 공비는 R제곱 이렇게 됩니다. R제곱 빼기 1분의 AR에 R제곱의 10제곱이니까 이것도 R의 20제곱 빼기 1 이거 더한 게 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R의 20제곱 빼기 1이 양변 똑같으니까 이렇게 나누면 사라지겠죠. R은 1이 아니라 이렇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R제곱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해 볼게요. 그럼 요게 이걸 곱하면은 여기 인수분해하면 R 마이너스 1과 R 플러스 1이기 때문에 R 플러스 1만 남겠네요. A에 R 플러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면 사라지고 AR은 0. 그리고 첫째 항도 0이 되면은 안 되겠죠. 모든 항이 0이기 때문에 더한 게 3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A로 나누면 사라지고요. 그러면 2R 값이 마이너스 1 돼서 R은 마이너스 2분의 1 공비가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공식을, 식을 이용하면요. 세 번째 항은 첫째 항의 R제곱인데 이렇게 R제곱, 그 다음에 요거는 AR의 세제곱 되겠죠. R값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해보면요. 제곱해주면 4분의 1이니까 4분의 A. 요거는 세제곱해주니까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겠죠. 마이너스 8분의 A. 요 값이 더한 게 3.
양변에 8 곱해보면요. 2a 마이너스 a 24. 그래서 a 값이 24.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